이번 기획 의도와 목적은 사실 저의 목적도 있었지만 그 AFOCO라는 그 회사와 어, 협업을 해서 그 기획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 먼저 제가 십구 년도 전시 때, 어, 속초에서 전시를 하게 되었어요. 개인전을 하게 되었는데, 아시겠지만, 어, 이천이십 년입니까? 그때 고성에 산불이 많이 났잖아요. 그죠? 사실 이제 전시가 끝나고 그 전시 후면을 봤을 때, 어, 작가의 시각으로 봤을 때, 어, 사실은 너무 아름다웠어요. 그래서 사실 이런 말도 죄송하고 마음이 아픈 일이지만, 어, 저희 작가의 ARTIST의 시각으로 봤을 땐, 어, 이런 그 산불에 대한 경각심과 이거, 이런 그 아픔을 어떻게 전할까, 이런 모습들을 이 모습 그대로 공간 속으로 어떻게 들어갈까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이제 AFOCO라는 그, 그 업체와, 어, 협업을 올해 기획하게 되었고요. 어, 그 이 참여한 작가들은 회화 작가와, 어, 입체 작가와 열다섯 명 정도의 작가들과 기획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 산불 피해 지역을 찾아가 작가들이랑 찾아가 그 광경과 그 산불 난 그 생생하게 그 광경을 보면서 그 지역 속에 그 유기적으로 들어가, 어, 그 화마에 탄 그 모습들을 보니 가슴이 너무 아프긴 아팠는데, 아까 전에 또 똑같은 이야기한 거와 마찬가지로, 어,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사실은 그 아름답지만, 아름다움이 아름다움이 아니겠지만, 어, 첫 번째 저희 그 목적은 산불 재발 방지와 그 산불 피해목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그런, 어, 캠페인과, 어, 전시로 통해서 동시대에 살아가는 그 관객들이나 작가들한테 이런, 어, 기후변화와 그 산불로 인해 우리 숲이 사라지는 이런 모습을, 어, 어떻게 전할까라는 그런 전시를 주 목적이죠. 주 목적이죠. 주 목적. 어, 전시를 준비하면서, 어, 여러 분란 피해 지역을 찾아다니면서 작가들이랑 함께 했던 그런 시간들이, 어, 육체적으로는 힘들지만, 어, 전시를, 어, 기획하면서 또 작품을 만들면서 또 작가들이랑 소통을 하고 그 이야기를 나누면서, 어, 이제는 우리가 자연에게 무언가를 돌려줘야 되겠다, 아니면 이야기를 들어줘야 되겠다라는 그런, 어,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전시로 통해 일회성이 아니라 지속 가능하게 이 프로젝트가 이어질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해서, 어, 내년에도, 어, 기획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산불 피해 그 목과 그 산불 재발 방지에 대한 그 인식 개선에 대한 이 캠페인과 전시가 선유도에서 하게 되었잖아요. 어, 선유도도, 어, 예전에는 여기가 섬이 아니었고, 그리고 선녀봉이라는, 어, 지명을 가지고 있었고, 이 선유도 섬이 우리가 전시하는 곳은 전체지만, 어, 이야기관이라는 그 건물 속에서 그 산불난 그 지역을 다시 재현을 하는 건데요. 이 지역도 재생이 되었고, 그리고 이 산불이 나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기가 때까지 사십 년이 걸린대요. 사십 년이. 그래서 그것도 우리가 재생이라고 생각하고, 그런 그 재생지에 또 생명이라는 또 산림이라는 재생이라는 그런 의미를 두고 장소적인 공간을 선택을 한 것 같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 섬에 와서 이런 초록초록한 그 생명을, 생명들 속에서, 어, 잿빛으로 바뀐 이런 나무들과 어울려, 어울려지니까, 어, 좀, 음, 극과 극은 있지만 좀 뭐라고 해야 될까? 어, 굉장히 그 마음이 굉장히 무거워요. 지금 현재도, 어, 육체적이나 정신적으로 굉장히 힘들고 한 육 개월 동안, 어, 산을 다니고 작업을 하면서 육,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많이 힘든 상태인데, 그래도, 어, 여기서 이제 하나하나 완성이 되어 가고, 어, 거의 구십 퍼센트가 돼간 상태에서 그 동해의 산불난 지역이 그대로 재현이 되고 있고, 그 모습을 바라보고 또, 또 영상을 보면서 아, 뿌듯함과 그, 그리고 이런 그 큰 재해를, 재앙이죠, 재앙, 자연 재앙이나 인재들 어떻게 좀 더 알릴까 이런 거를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작가님들도 함께, 어, 소통을 많이 했지만 실질적으로, 어, 그 깊숙이 들어가 보지를 못했어요. 그래도 근데 이 전시하면서 세팅하고 그런 오브제들을, 불탄 오브제들을 가지고, 어, 설치를, 설치와 뭐 오브제 평면들을 바라보면서 작가님들도 많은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제 마음은 무겁지만 미래의 희망적인, 미래지향적인 그런 희망을 가져봅니다. 딱 한 가지만 저 강조해서 이야기하고 싶어요. 어, 자연 속으로 갔을 때 하지 말아야 될 것, 안 했으면 좋겠다는 것. 저 역시도, 어, 담배를 피우고 뭐 버리거나 이런 것들은 누구나가 쉽게 할 수 있는 건데 굉장히 쉬운 걸 못 지켜서 우리 그 숲을 사라지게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하지 말라는 것들, 해서는 안 되는 것들은, 어, 안 하는 게 맞다고 보고요. 그리고, 어, 자연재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자연재해. 그거는 인간이 막을 수 없는 거니, 어, 그것 또한 막을 수 있는 거는 우리가, 어, 이산화탄소 배출이나 이런 것들을 최소화하고, 그리고, 어, 자연에 대한, 어, 배려, 그리고 우리 인간들이 좀 너무 욕심을 냈잖아요. 너무 착취, 자연에 대한 착취를 해, 한 거나 마찬가지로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는 이 전시로 통해서 자연에 대한 우리가 이제 돌려주자라는 거죠. 돌려주고 배려하고 이야기를 듣고 귀를 귀 기울여 주자는 거죠, 자연에게. 그래서 그런 메시지를 어, 이제는 우리가 돌려줘야 할 시기다 라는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습니다.